아, 진짜 추워.
삼겹살 맛있더라고요. 배고파. 내일부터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어떻게 참지? 벌써 힘든데? 아.
오늘도 오운완. 빨리 먹고 싶다. 오늘의 식단. 다이어트 폭주의 현장.
우리가 다른 계절에 있었을 땐 여름의 공기를 몰랐죠. 겨우내.
네, 여보세요. 아나운서 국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일은 꼭 무지출 챌린지 성공할게요.
선배님은 혹시 준호 아나운서가 어디에 있는지.
오랜만이다, 라면땅. 과자 먹다 입 터짐. 임세미 씨. <laughs> 김우희 씨.
가방 새로 사셨네?
빨간색.
해가지고 뭐라 해가지고. 해가지고 뭘 안 해가지고. 근데 약간 뭔가 굉장히.
누룽지 맛있어.
아, 이거 기본이야. 불닭도 시켰어. 어디 있어?
아, 누룽지 있어요.
아, 아, 네. 그 이것만 주시면 돼요.
오늘은 치즈 불닭 시켰어요.
음.
나 국물 얻어 먹어야 돼. 살아 움직이는 산낙지.
아이고, 다 떨어져 지금. 기름에 기름에 들어갔어. 아, 저희 휴지 좀 주세요.
휴지 저기 걸려 있어. 아, 그래. 감사합니다.
갔다 와요.
신나니까 노래를 막 열심히 불렀어요. 나에게 다 줄래. 나나나나나.
앉아요, 제발.
몸 브리 뉴.
그냥 어깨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네. 어, 몸 몰라.
진짜 잘 춘다. 놀던
같아요. 할 밖에 없어요.
콩이 별론데? 우리 접시 없어요? 그냥 뭐 쌤 접시 없죠? 응, 쌤 접시 없죠?
근데 맛있다. 음.
나 진짜 맨날
술김에 시킨 망함. 역시 피시소스. 음.
고기 또 먹다니.
각이야. 소주 존나 땡기는 맛이야.
민정이가 순봉이 장난감 준다고 운동 가기 전에 운동 들어가려고 잠깐 기다리, 기다리는 중이에요. 온몸이 녹아내리는 것 같아. 아. 가지고 새로 생겼어요, 뭐가? 네. 아, 귀여워, 뭐야? 귀엽다. 이거 순봉이 거예요? 아, 순봉이 거예요. 아, 진짜 존나 귀엽다, 뭐야? 와, 감사해요. 와, 진짜 귀엽다.
윤정이 누나가 사준 건데요. 벌써 난리 났다. 다리 떨지 마. 줄게, 줄게. 뭐 가질 거야? 피자야? 이거는? 이거는? 오, 피자야? 얘는 아- 밥도 지켜야겠고. 와, 진짜 잘한다. 오늘의 식단. 오늘 내 저녁 운동 끝나고 가서 먹을 거예요. 운동 끝났는데 그 모르 서우 언니랑 한잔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땀에 절여진 채로 오늘도 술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내일 붓지 않기 위해서 이거 하나 사봤어요. 효과가 없겠지만 살짝 마음의 평화랄까? 평화 맞나? 마음의 안정? 이런 느낌으로 한번 사봤어요. 에휴. 먹고 시작할게요. 이거 기분 전환이라고 유튜브 애들이 술 먹기 전에 그 홍보를 많이 하더라고. 아니, 살 빠지는 것보다는 붓기 빠지는 것 같아. 어. 안 먹을 수 없잖아. 있는데 루틴 있어?
근데 유튜브에 여기 한 거 맞지?
어.
깨끗이 막 했잖아. 또 하였어.
짠! 반갑습니다.
음, 쟤네 맞아. 아, 하지마. 또 쏟지 마.
제발.
짠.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견뎌내야지.
반복.
누가 반복.
아, 미치겠네.
아 근데 그 댓글로 수... 아니지.
<laughs> 내가 가져왔잖아.
뭔 소리야.
언제 가져왔어 근데?
이 새끼야.
그래가지고 아 진짜? 거기서
진심. 나는 근데 전형적으로 이쁜 거 별로 안 좋아해. 김태 이런 느낌 별로 안 좋아해.
나 저도요.
나 우이.
난 사랑.
나. 나 화장실 가게 할 거야. 다 가는 거야?
이거 시키면 드셔보세요. 제가 먹어볼게요.
먹지도 않아놓고서 먹어보래.
이제 이제 먹을 거예요.
이제 먹으려고 알래. 이게 슬로우도 애매하니까.
아, 조금만 비벼 조금만. 어, 어. 심장 아파.
근데 비빌 그게 없어.
죽어.
야, 혜진이 다음에 오라. 나 혜진이 진짜 보고 싶어. 나 혜진이는 어떻게 나 진짜 보고 싶거든?
혜진이 오라 그래요.
혜진아, 너 이 정도면 와야겠다.
혜진아, 너 와라.
어느 알아?
이거 맛있어요, 이디야. 안 고파요.
야, 야, 단무지 많다.
그니까. 아, 맛있겠다. 언니?
어.
언니. 여기로 갑니다. 먹고 붙지 말자고요, 내일. 귀여운 계란말이 아니다. 계란 후라이다.
그래.
<laughs> 짠.
아, 이거 맞아. 한 잔에 먼저?
그래. 짠해요. 너무 힘들었어.
야, 그럼 새벽 다섯 시까지 술 먹으면 어떤 기분이야?
정신 없는 기분이지. 됐어요. 인사해주세요.
술 먹었어.
아니, 저보다 안 늦었잖아요. 그 열두 시에 갔잖아요.
맞아.
나가.
어디로? 누나, 안주 시켜. 이거 먹어, 일단?
근데 어제 새벽까지 다섯 시까지 먹었는데 어떻게 또 운동을 갔어, 너는?
운동 오늘 피티예요.
아.
근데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우야, 근데 타이트하게 살아? 힘들게.
너무 나도 모르겠어요, 언니. 음.
나 배부르다.
네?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아, 나는 내 거는. 그래서. 아, 그래서 우리한테 전화한 거지.
맞으니까 짠해.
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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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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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요새, 야!
아, 먹방 제대로 먹는데요?
숟가락 어때?
와우.
하려고 했던 색깔이 진정한 머리 색깔이야.
진짜 이번에 머리 염색 뭐 했어?
나는 그 유행을 안 하고.
근데 너 그거 하면 안 돼.
아니, 이거 안 되긴 해.
너 그거 벽, 얼굴 벽돌 될 때, 벽돌.
왜냐면은
뭐 된다고?
<laughs> 얼굴 벽돌, 벽돌색.
너 간암 걸리는 애 된다고?
영어 이런 거 있잖아, 그냥.
우리 내년, 내년 버킷리스트는
아까 완전 안매 있었어.
면허 따기랑 영어.
면허 따기랑 영어 공부 시작하기.
영어 공부.
오케이.
왜냐면 영어.
우. 내가 라면을 잘 안 먹지만 먹자마자 알았어. 이건 삼양라면이야. 맞아? 너 어때?
나도 그랬어. 난 그렇게 느꼈어.
그치? 아닐 수도 있어. 나 잘 몰라, 라면 사실.
나 근데 나도 그렇게 느꼈어.
그치? 이건 진라면 신라면도 아니야. 밍밍한 것이 이게 삼양라면이야. 그치? 어, 나 아니면 어떡해?
그 고기 맛이 약간 좀 그런 느낌 뭔지 알지?
그치, 뭔지 알겠지? 맞아, 야채랑. 어, 이게 무슨 라면인가?
오케이.
오케이.
진매. 이거 못 맞추면 마시는 거다.
그래.
사장님, 이게 라면 뭐예요?
이거 라면.
매운맛?
진매.
아, 나 또, 나 진라면.
어, 어때?
야, 혼자 해라.
어떻게 알았어? 라면을 많이 안 먹어봤나 봐.
나도 많이 안 먹었어. <laughs>
근데 보통 술집에서 신라면 아니면 진, 진매.
진라면.
둘 중 말고는 답이 없어. 한 번도 삼양라면 파는 술집을 본 적 없어.
우리들은 진.
나는 근데 이 맛이 진짜 그거.
근데 근데 멋있다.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반만 입는 거.
난 더워. 춥고 더워.
그래?
중간 점검입니다. 오늘은 친한 언니 청첩장 받으러 갈 거라서 케익, 선물로 케익을 준비했습니다. 찾으러 가는 길인데 힘들어. 온몸이 아파. 속도 안 좋고. 아. 언니 만났어요. 얘가 축하해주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데랍니다. 음.
근데 이게 아닐 텐데, 그치, 앵글이.
그치. 뭘까? 여기를 보세요.
아, 이렇게? 음.
오, 이렇게 너무 올렸어. 이거 살짝 내려야 돼. 아니, 더 가까이 와. 같이, 어, 그렇지. 하나, 둘, 셋. 와, 이쁘다. 와, 찍고 있었어? 아니, 완전 언니랑 지금 오이랑 아, 진짜? 언니, 반가워요. 언니 처음 보지? 윤정이는 오늘 하나를 처음 보거든요. 어, 언니 처음 봐. 처음 봐. 영상통화 만난 적 있어? 없어. 오늘 처음이야. 제가 오늘 처음으로 다 데리고 왔어요.
공주님 오피라드 보디가드처럼. 잘 나오나? 간다. 하나, 둘, 셋. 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같이 찍어주셔서 감사해요, 혜진 윤정. 감사합니다. 남겨주시고. 고마워요.
오늘은 여기 먹을 거예요.
아니 언니 처음 보지 않은 것 같아. 여러 번 묶어줬던 것 같은데. 항시적으로다가 취하지 않게.
네, 결혼 축하해요.
일 하다가 자기 오빠 디자인 그런 거 했거든요. 근데 야근은 너무
아, 진짜요?
열심히 해야 돼.
새벽 메이트 맨날 둘이 통화하면서 깨워줘. 솔직히 말해.
오빠는 젊은 나이지.
어린 나이. 그냥 현실을 때려 그냥 뛰어든 거지.
뛰어도 요즘에 너무 많이 생겼대.
아, 야채
아, 나도 어지러워.
야, 용민이 장난 아니다 이랬는데.
여행 갔을 때. 에이에스엠알. 지금 얼결에 다 같이 엄마 노래 하러 가요. 순몽이까지.
번호니까 이백삼 번. 자, 올라갑니다. 번호 없으면 이백삼
번. 손 먼저. 손 먼저. 하나, 둘, 셋. 자, 다음 이 번, 삼공이, 삼백이 번. 그러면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이백삼십오 번.
가수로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아이네 티비 여러분 틀으면은.
아. 밥 안 먹냐고. 귀여워. 왜 왜? 엄마 어딨어? 엄마 저기 있다.
맛 없을걸?
무슨 이유식을 먹으려고 그래. 어머 무슨 일이야?
애기 거 뺏어 먹는 거.
왜 이유식을 뺏어 먹어?
음, 못 맛이다.
아, 근데 나도 궁금하다.
예, 이유식 뺏어 먹어볼게요.
이유식도 뺏어 먹는 거야?
근데 참기름 맛만 향만 나지? 아니 근데 고기 들어갔지? 어. 고기 향과 육향이 좀 난다. 근데 고기 어, 브로콜리 맛도 난다. 어, 그래? 완전 그냥 본연의 맛이 다 느껴져.
음, 진짜.
우이 이모 이뻐. 우이 이모 아이고 이뻐.
좀 보여줘봐.
우이 이모 이뻐. 우이 이모 이뻐.
아니.
우희 이모 이뻐. 해봐. 이뻐.
우이 이모?
어,
어, 오마카세.
아 진짜. 선낭님의 오마카세 첫 번째는 두 번째는 김밥입니다.
설랑카세다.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어머니.
음.
음. 음.
뭐? 다 바꿨어.
한 개 떨어지고 주워 먹었거든.
진짜?
밥은 여기 있어.
아, 가방 봐. 행복해.
압력솥 해가지고.
음. 이거 짧은 시간 안에 했는데 엄청 부드럽네.
압력솥. 음. 음, 맛있어.
벌써 전향한 거 아니었어?
흑임 작가 요즘에 이게 맛있다네요. 어머.
비용이네서 갖고 온 거야. 비용이가 선물 받았나 봐.
아 진짜? 기용아 잘 먹을게.
너한테 준 건 아니지만.
어, 나한테 준 건 아니지만 내가 잘 먹어볼게.
야, 나 엄마 먹으란 말도.
그러니까.
맛있어? 맛있다. 어, 맛있다.
그치?
불 배추전.
얘 거 어디 갔어?
몰라. 다 치웠네.
배추가
아니 너무
응.
뭐가 많다.
술이나 사 그냥.
그래. 선낭 카세 몇 번째 메뉴예요?
다섯, 셋, 셋.
네 번째 메뉴.
네 번째 메뉴야.
네, 배달시키고 못 먹은 거예요. 아.
근데 나도 그랬잖아. 나도 약간 나는 나는 원 그러니까 하나의 메뉴.
고추는 왜 나오는 거야?
어? 하나. 아, 네.
그거 아세요? 귤이 껍질 붙어 있는 것은 귤락입니다.
엄청 와요.
네. 음.
그 있잖아.
랭이 랭.